안녕하세요. 앵글림입니다. 이번 시간은 공중위생관리학에서 공중위생관리 법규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법률 부분은 대부분 다들 너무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외워야 할까요? 또 저에게 또 많은 분들이 뭘 알아야 하나요? 이렇게 물어봐 주시는 분들도 많으셨고, 외우기가 너무 어렵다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일단 먼저 한번 강의를 해드리려고 해요. 교재에 있는 내용이 업그레이드가 안 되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현재 기준 2020년 9월 기준 법제처에서 제가 프린트한 공중위생관리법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중위생관리법의 목적. 이 법은 공중이 이용하는 영업의 위생관리 등에 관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위생 수준을 향상시켜 국민의 건강 증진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한다. 자, 제2조 정의. 공중위생 영업이라 함은 다수인을 대상으로 위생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영업으로서 숙박업, 목욕장업, 이용업, 미용업, 세탁업, 건물위생관리업을 말한다. 하지만 우리는 미용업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미용업이라 함은 손님의 얼굴, 머리, 피부 및 손톱, 발톱 등을 손질하여 손님의 외모를 아름답게 꾸미는 다음 각 목적의 영업을 말한다. 자, 그럼 제가 하나하나씩 한번 볼게요. 일반 미용업은 파마, 머리카락 자르기, 머리카락 모양 내기, 머리 피부 손질하기, 즉 두피를 말하는 거예요. 머리카락 염색, 머리 감기, 그리고 의료기기나 의약품을 사용하지 아니하는 눈썹 손질을 하는 영업. 피부 미용업은 의료기기나 의약품을 사용하지 아니하는 피부 상태의 분석, 피부 관리, 제모, 눈썹 손질을 하는 영업. 자, 네일 미용업은 손톱과 발톱의 손질과 화장을 하는 영업. 화장 분장 미용업은 얼굴 등 신체의 화장, 분장 및 의료기기나 의약품을 사용하지 아니하는 눈썹 손질을 하는 영업. 이제 우리가 뷰티 분야에서는 헤어와 피부, 네일아트, 메이크업이 다 세분화가 됐어요. 그래서 메이크업과 눈썹 연장술을 하실 분들은 메이크업을, 네일아트를 하실 분들은 네일아트, 그리고 피부 미용업과 왁스를 하실 분들은 피부 미용을, 그리고 헤어와 두피를 하실 분들은 헤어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돼요. 이해하시겠죠? 하지만 2008년도 이전에 헤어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은 종합미용업이라고 해서 제가 방금 전에 나열한 헤어에서부터 메이크업까지 모두 다 할 수 있는 영업을 말해요. 그 영업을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중이용시설은 다수인이 이용함으로써 이용자의 건강 및 공중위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건축물 또는 시설로서 대통령령이 정한 것을 공중이용시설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미용업의 시설 및 설비 기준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러한 내용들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자격증을 따는 이유도 어차피 피부 미용업으로의 직업 전환이나 면허 또는 창업을 목표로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시험에 입각해서 외우려고 하기보다는 피부 미용업을 함으로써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준수사항이라고 생각을 하고 가볍게 그리고 꼭 알아야 되는 내용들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시설 및 설비 기준 한번 볼게요. 피부 미용업에 필요한 베드나 미용기구나 화장품, 수건, 온장고, 소독기 등 이러한 것들을 갖추어야 되겠죠. 그리고 소독을 한 기구와 소독을 아니한 기구는 서로 각각 다른 용기에 보관하셔야 합니다. 미용기구를 소독하는 소독기, 자외선 살균기 등의 장비를 갖추셔야 돼요. 그리고 영업소 내에 작업 장소 및 응접 장소, 상담실, 탈의실 등을 분리해 칸막이를 설치 시 외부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각각 전체 벽면의 3분의 1 이상은 투명하게 하셔야 합니다. 외부에서 3분의 1 이상은 이러한 공간들이 보여야 해요. 이유는 뭘까요? 그렇죠. 퇴폐업이나 이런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그러겠죠. 그리고 베드와 베드 사이에도 칸막이를 설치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전체 면적의 3분의 1 이상은 투명하게 하셔야 합니다. 단 탈의실의 경우에는 출입문을 투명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옷을 갈아입는 공간이니까 투명하게 해서는 안 되겠죠. 이번에는 영업의 신고 그리고 폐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영업신고는 보건복지부령이 정하는 시설 및 설비를 갖춘 후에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신고를 하시면 돼요. 우리는 신고제예요. 허가제가 아니고 신고제입니다. 영업신고 시 구비 서류는 영업시설 및 설비 개요서, 그리고 교육 수료증, 위생교육을 받았을 때 그 위생교육 필증이나 수료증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면허증 이렇게 필요합니다. 만약에 중요한 사항을 변경하고자 할 때도 같아요. 변경신고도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신고하시면 돼요. 변경신고는 첫 번째, 영업소의 명칭이나 상호가 변경됐을 때, 두 번째는 영업소의 소재지나 주소가 바뀌었을 때, 세 번째는 신고한 영업장의 면적의 3분의 1 이상의 증감이 있을 경우에, 네 번째는 대표자의 성명이나 생년월일이 바뀌었을 경우, 다섯 번째는 미용업 업종 간의 변경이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변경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폐업신고는 공중위생 영업을 폐업한 날로부터 20일 이내에 폐업신고를 꼭 하셔야 해요. 폐업신고의 방법이나 절차에 관한 법령은 보건복지부령에 의해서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폐업신고를 하시면 돼요.
자, 승계하는 경우도 있죠. 그러면 공중위생영업의 승계 조건은 공중위생영업자가 그 공중위생영업을 양도하거나 혹은 사망할 때 승계할 수 있고요. 법인의 합병이 있을 때에는 그 양수인, 상속인 또는 합병 후 존속하는 법인이나 합병에 의해 설립되는 법인의 경우, 그리고 민사집행법에 의해서 경매에 의한 환가나 국가징수법, 관세법 또는 지방법에 의해 압류재산의 매각일 경우, 공중위생 관련 시설 및 설비의 전부를 인수한 자는 승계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자격은 반드시 면허가 있어야 돼요. 면허를 소지한 자만이 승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규정에 의해서 지위를 승계한 자는 1월 이내에 시장군수 구청장에게 승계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 영업신고와 변경신고, 그리고 폐업, 그리고 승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런 관련 모든 법령은 보건복지부령에 의해서 시장군수 구청장에게 신고를 하시면 되고, 폐업신고의 경우에는 20일 이내가 원칙입니다. 승계의 조건은 면허를 소지한 자에 의해서. 영업신고도 마찬가지죠. 면허가 있어야지만 영업신고가 가능해요. 아시겠죠? 제가 별말이 없으면 웬만한 모든 법령은 보건복지부령이고 시장군수 구청장의 임무예요. 제가 근데 포인트를 딱 알려드릴 거예요. 나중에. 그것만 기억하시고 나머지는 다 시장군수 구청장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영업자의 준수사항 한번 볼게요. 자, 미용사의 면허증을 영업소 안에 게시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미용기구는 소독을 한 거와 소독을 하지 아니한 거는 반드시 구분해서 두셔야 되고요. 일회용 면도날은 손님 한 명에 한해서, 우리는 면도는 하지 않으니까 눈썹칼을 생각하시면 되겠죠. 눈썹칼, 우리가 눈썹 다듬을 때, 눈썹칼 사용할 때 손님 한 명에 하나의 눈썹칼을 사용하시는 게 원칙이에요. 감염병 예방을 위해서도 그렇고요. 의료기구와 의약품을 사용하지 아니하는 순수한 피부 미용만을 하셔야 하고요. 영업장 외 내부에 최종 지불 요금표를 반드시 게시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영업장의 조명도는 75 룩스 이상을 준수하시고요. 점빼기, 깃볼 뚫기, 쌍꺼풀 수술 등 절대 의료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공중위생 영업자는 영업소에 카메라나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기능을 갖춘 기계장치를 설치해서는 안 됩니다. 즉, 불법 카메라 설치 금지도 준수사항이에요. 이번에는 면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면허의 발급도 시장, 군수, 구청장이 발급을 해주고요. 면허의 발급 조건, 전문대학이나 또는 이와 같은 수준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교육부 장관이 인정하는 학교에서 미용이나 미용에 관한 학과를 졸업한 사람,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문 학사나 학사를 통한 미용학과를 나온 사람을 말하겠죠. 또는 고등학교 또는 이와 같은 수준의 학력이 있다고 교육부 장관이 인정하는 학교에서 이용 또는 미용에 관한 학과를 졸업한 자.
그리고 초중등교육법에 따른 특성화 고등학교나 고등기술학교나 고등학교 또는 고등기술학교에 준하는 각종 학교에서 1년 이상 이용 또는 미용에 관한 소정의 과정을 이수한 자. 그리고 마지막 케이스는 국가기술자격법에 의한 미용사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은 면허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피부미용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피부미용 면허를 발급받으시면 되겠죠. 그렇다면 면허를 받을 수 없는 경우도 있어요. 첫 번째는 피성년 후견인. 피성년 후견인은 뭐냐면요, 질병이나 장애, 노령, 그 밖의 사유로 인한 정신적인 제약으로 사물을 처리할 능력이 결여된 사람으로서 가정 법원으로부터 성년 후견 개시의 심판을 받은 사람을 피성년 후견인이라고 합니다. 이런 분은 면허를 발급받을 수가 없고요. 두 번째는 정신질환자. 다만 전문의가 이용사 또는 미용사로 적합하다고 인정하는 사람은 제외합니다. 세 번째는 공중의 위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감염병 환자로서 보건복지부령이 정하는 자. 네 번째는 마약 등 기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약물 중독자. 그리고 마지막은 면허가 취소된 후 아직 1년이 되지 아니한 자는 면허를 발급받을 수 없습니다. 면허 정지 및 취소를 한번 볼까요? 시장군수 구청장은 면허를 취소하거나 6개월 이내의 기간을 정해서 면허 정지를 명할 수 있습니다. 이 법이나 이 법의 규정을 위반을 했거나 명령을 위반할 때, 그리고 앞에 제가 나열했던 면허를 발급받을 수 없게 된 상황에 되었을 때, 그러니까 면허를 줬는데 나중에 뭐 약물 중독자가 될 수도 있고 나중에 감염병 환자가 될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바로 면허 취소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면허증을 다른 사람에게 대여했을 경우에도 면허 정지나 면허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기술 자격법에 의해서 자격증이 취소되거나 자격 정지 처분을 받았을 때도 면허 취소 및 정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중으로 면허를 발급받을 때는 나중에 부여받은 면허는 취소가 되고요. 면허 정지 처분을 받고도 계속해서 영업을 했을 경우에는 면허 취소가 됩니다. 자, 면허증의 재교부. 면허증을 잃어버린 경우나 기재사항이 변경됐을 경우 성명이나 뭐 개명을, 요즘에는 개명을 많이 하니까 성명이 바뀌었거나 주민번호가 변경됐거나 헐어서 못 쓰게 되는 경우에는 재교부 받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잃어버려서 면허증을 재교부를 받았는데 찾았다. 그러면 지체 없이 시장군수 구청장에게 재교부 받은 면허증은 반납하시면 되겠습니다. 업무 범위를 한번 볼게요. 이 미용업에 종사가 가능한 사람은 당연히 면허가 있는 사람이어야겠죠. 혹은 이 미용사의 감독을 받아서 업무에 보조를 하는 경우에는 업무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그 업소에서 한 명이 면허가 있고 지휘 아래, 감독 아래, 그 외에는 보조 업무로 업무가 가능해요. 이 미용사의 업무는 영업소 외의 장소에서는 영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단 특별한 경우에는 할 수가 있어요. 그 특별한 경우가 첫 번째는 질병이나 기타 사유로 인해서 영업소에 나올 수 없는 자의 경우, 그리고 혼례나 기타 의식에 참여하는 자에 대해서 그 의식 직전에 하는 경우, 또 특별한 사정이 있다고 시장군수 구청장이 인정한 경우, 그리고 봉사활동으로 이 미용업을 하는 경우에는 영업소 외의 장소에서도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공중위생 영업과 업무까지 알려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연결해서 뒷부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 안녕.